이곳은 반대편 맵입니다.
이번에 해볼 것은 AP 라칸이에요. 지금 라칸 템트리는 탱도 아니고 딜러도 아닌 애매한 템트리라. 그렇다고 완전 탱커로 하기에는 기본 스탯이 전사챔 평균도 못 미쳐요. 그래서 모든 스킬에 AP 계수가 있으니 극딜로 가보자는 게 제 결론이에요. 딜이 얼마나 나올지는 해보면서 확인하죠.
왠지 두려움을 못 느끼고 있으면
상대 bottom 조합이 상당히 이상한데 가렌의 직스라니. 가붕이 귀여워. 크크크.
뛰는 게 좋겠네.
알았어, 미니언 안 칠게. 근데 가렌 어디 갔지? 아직 여기 있구나. 크크.
왠지 두려움을 못 느끼고 있으면 벌써 죽은
호, 잘 참았다. 라칸만 하면 막 들어가고 싶어져. 뭐야, 팀 어디서 나타난겨? 외처 정글 차이. 가렌한테 점화뿐이었으면 잡았을 텐데 아쉽네. 가끔 저 가렌처럼 상대 꿀열매 터뜨리고 먹는 분들 꽤 있는데 저 가렌처럼 될 때가 많아요. 그냥 꿀열매만 터뜨리고 놔둬도 이득이에요. 너무 무리하지 않으면 티어도 오를 수 있을 거예요. 아마도. 가렌아, 거기서 뭐하니?
처치했습니다.
잠만, 이즈님 앞점멸 맞는 거예요. 한 번에 꼭 갈 뻔했네.
안녕하세요.
뛰어야 되나? 아무래도 뛰는 게 좋겠네.
와, 트린이 여기 있었네. 어? 아니, 이게 맞는다고? 진짜 갈 뻔했네. 나 체력 없는데 더 싸우려는 건가? 아니, 이게 이제 타지네. 슈퍼플레이 쌍기역 비유.
더블 킬.
꿈 좋았다.
처치했습니다.
막타 쌍기역 비유. 와, 이걸 잡네. 앞비전은 그저 미끼였던 건가? 생각보다 딜 괜찮게 나오는데.
안녕하세요.
형 큐더블유 감전에 가렌 안 피면 꽤 센데. 불몽들은 거의 죽겠는데.
이렇게 화려한 춤은 본 적도 없을걸?
지치지도 않고 덤.
최고의 응원이었다. 데캠 나왔는데 쉴드량 실화냐? 원디 성공 딜 실화냐? 잠만, 이거 Q로 회복한 딜? 이거 놀라움의 연속인데. 아쉽게 벌써 끝날 것 같네요. AP 라칸 다음에 제대로 한 번 더 해봐야겠네요. 패시브 쉴드량 Q 회복량이 예상보다 높아서 꽤 괜찮은 빌드 만들 것 같아요.
서포트로서 본분은 다해.
개소리 집어쳐!
AP 라칸 연구 좀 해보겠어.